예전에 다니던 제 회사 친했던 한 분이 몇 년 만에 정말 연락이 왔습니다. 나이도 저랑 비슷하고 아이가 하나 있는데 올해 초등학교를 입학한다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1년 반 전에 이분이 울산 동구 쪽에 새 아파트 전세로 입주를 하게 됩니다. 입주장에 들어간 거라서 전세금이 엄청나게 낮았죠. 그러니까 아무 부담 없이 잘 살고 있었고, 나중에 2년 뒤에 이제 다 다가오죠. 이제 계약갱신 청구권이 있으니까 2년 더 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집주인이 전화가 왔죠. 계약 만료 5개월 전에 원래 서로 이제 협의를 하게 돼 있죠. 그 사이에 본인들이 실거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고 싶어도 계약갱신 청구권을 못 쓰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쓰고 싶어도 집주인이 들어온다 하니까. 그래서 뭐 알겠다. 그리고 이사하면서 전세금을 안전하게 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가실 때까지 집 내부에 새 아파트니까 잘 좀 써달라 이렇게 부탁하면서 끊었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제 지인이 이제 멘붕이 온 거죠. 모든 계획이 흐트러지면서 아무런 뭐 준비도 안 돼 있었고, 뭐 경제적이나 마음적이나 특히나 첫째가 이제 1학년 입학을 했으니까 다른 데 이사 가기도 지금 전학 가기도 이렇게 어려운 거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최근에 그 전화 받고 나서 주변에 부동산 돌면서 같은 아파트, 그러니까 전세로 이사하는 게 그나마 가장 좋죠. 와이프분도 들어보니까 울산의 동구 쪽에 출퇴근하기 편한 그런 위치에 있고, 이분도 마찬가지고, 아이야 학교 뭐 방금 얘기 드린 대로 말할 것도 없고, 특히 그리고 엄마들끼리 이제 학기 초가 지나고 많이 친해져서 엄마들끼리 정기 모임도 갖고 뭐 태권도나 미술학원 이런 데 같은 데 보내는데 그 엄마들끼리도 친해졌다면서 이사 가기가 좀 그렇다. 그래서 기존에 살던 그 아파트 다른 쪽에 전세 나온 거 알아보러 갔다가 기절할 뻔했다는 거죠. 왜? 1년 반의 입주장 때 비해서 전세 가격이 그때보다 많이 올라가 있다. 수천만 원 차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분 계획은 2년 더 연장해서 살고 뭐 최대 뭐 5%만 계약 이렇게 올릴 수밖에 없으니까 계약갱신 청구권 쓰면 연장해서 살 거라고 생각해서 준비가 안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미 전세 자금도 대출로 풀로 다 받았고, 추가로 이런 와이프의 신용대출, 거기도 직장 생활 하시니까 신용대출 받아가지고 몇 년 전에 차를 새 차로 신차로 그냥 질러버렸다. 그럼 어쩌냐, 뭐 회사에 제 회사니까 옛날에 다녔던 회사니까 소액대출 이런 게 잘 나오거든요. 회사에 통해서 소액대출 받던지 아니면 뭐 마통이나 신용대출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쪽으로 해서 현금을 융통할 수밖에 없지 않나. 동일한 아파트 똑같은 평수로 가려면 그 돈을 더 수천만 원 올라갔기 때문에 그 돈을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이미 그러니까 그 집의 규모에 맞춰서 뭐 30평대이기 때문에 뭐 살림살이, 전자제품, 아이방도 이렇게 다 꾸며놨고 본인의 서재도 다 꾸며놨고 물품들도 다 그냥 새 거니까. 그렇다 해가지고 이미 다들 눈이 높아져서 구축으로는 또 가기 싫다 그러고. 근데 인간은 원래 다 사람 다 그런 거죠. 삶의 질이 그렇게까지 막 올라가 있고 그렇게 편하고 좋은데 구축 가면 지하 주차장도 엘리베이터 연결 안 돼 있어서 싫고, 비 오면 비 맞아야 되고 또 춥고 하니까. 커뮤니티 시설 그런 것도 없죠. 구축은 또 지상에 차가 이렇게 또 많이 다니니까 아이한테도 좀 위험할 것 같고, 구조도 또 별로고. 근데 왜 전화를 했을까라고 제가 다시 물어봤죠. 근데 전화한 이유가 그 전세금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 나와 있는 전세 그 다른 아파트 쪽으로 전세 이사 가는 게 맞냐라고 물어보려고 전화한 거죠. 그래서 그냥 본인이 그러니까 내 집 마련 생각이나 의지가 없는 것처럼 보이더라, 이분이. 그래서 답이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대신에 보증보험이나 이런 거 가입 잘 하시고 확정일자 잘 받고, 아파트야 뭐 전세 사기 크게 없지만 그래도 잘 알아보시고 좋은 그런 전세 매물 골라가지고 이사 잘 하셔라 라고 제가 했죠. 그 전화 끊고 제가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2년 살고 2년 더 추가로 그냥 살 수 있을 것이라고 막연하게 생각했다. 그러니까 집주인이 실거주할 거라는 경우의 수는 넣어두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사실은 그 신차 있죠. 새 차. 와이프 신용대출 받아서 현금으로 샀다 그러는데, 그렇기 때문에 현금의 여유분이 없다. 겉보기에는 잘 나가는 뭐 맞벌이 중산층. 근데 실제적으로 현실은 속이 텅텅 비어있는 게 현실이다. 아무리 전세로 살고 있지만 내가 사는 아파트 있죠. 그리고 내가 사는 동네, 이분이 울산 동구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향후에 제가 부동산 지인 화면을 띄울 건데 최근에 입주가 많았습니다. 근데 향후에 입주가 신축이 별로 없네. 그러면 지금 전세가 회복이 되겠네. 앞으로 그러니까 신축 입주가 많아서 가격 조정이 많이 됐는데 지금까지는 앞으로 혹시라도 전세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많겠는 게 왜? 신축 입주가 없고 미분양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동구 쪽이. 그렇다면 혹시라도 아직까지 매매가가 치고 올라가지 않은 상황이고 전세 가격이 올라가서 매매 예정ገብ이 붙었다 보니까 혹시 지금 그러면 내 집 마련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 고민도 좀 해보고 알아보시고 공부도 해야 되고, 그러려면 당연히 울산 지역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뭐 당연히 추가적으로 같이 돈도 모아야 되겠죠. 배우자인 와이프와 머리를 맞대고 고민도 하고, 어려운 길인 거 알기에 아무도 하지 않는 것이죠. 전세는 그냥 내 돈 그대로 2년 뒤에 돌려받는 돈이니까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고, 혹시나 근데 반대로 집을 샀다가 폭락이나 하락하게 되면 나만 손해고 내 돈만 까먹는 거죠. 그러니까 더 쉬운 길을 선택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고 본능이다. 더 알아보기 힘들고 막 이렇게 막 공부도 해야 되고 하니까 전세 살면서 편하게 살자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임차나 임대 전월세로 살아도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저는 다양하게 준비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들, 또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었고 여러 방향성이 있었던 그런 여러 가지 그런 기회비용들이 저는 다 그냥 날아가 버리고 신기루처럼 그냥 없어져 버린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정말 차가운 자본주의의 현실인 거죠. 각자 도생의 시기입니다. 각자가 알아서 본인의 인생 가치관에 맞게끔 우리가 살아가게 돼 있는 것이고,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한번 제 지인의 사례를 들어보고 설명 한번 들어보시고 같이 한번 사용을 해볼 수 있는 좋은 사례가 될 것 같아서 영상 컨텐츠로 제작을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